몰라, 그냥 인생이.
빨리 가. 그냥 가.
강예은이 조퇴를 했대요.
엄마 손은 약산.
나 줄래?
어?
아니, 요거는 학교 안에서 찍은 거. 자판기.
아, 그 패딩까지는 좀 오버 아니야? 얼른 약 먹어. 물 많이 마시고.
왜 요즘 편지 안 써줘?
어제 오늘 이틀 안 썼는데?
그게 요즘이지.
분발할게.
어,
오늘도 뭐 할 거 많아, 학교에서?
몰라, 그냥 인생이.
빨리 가. 그냥 가.
응, 안녕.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 기분 보이세요? 오늘의 작장. 여기 후드티 안에 흰색 티 입었고, 그리고 후드티, 그 다음에 패딩까지 입었습니다. 놀랍게도 오늘은 시월 일일이라는 사실. 미친 것 같아.
Oh my god.
요즘 환절기인지 교실에 가면은 다 콧물 훌쩍이고 있어요. 근데 모르겠고 늦었어. 지금 뛰어간다. 낙엽이 다 떨어졌어요. 수업 찍고 올게요. 화이팅. 지금 같이 다니는 오빠가 쌤이랑 일 대일 면담을 하러 가가지고 저 혼자 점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기약. 음, 어. 오늘 하루 뭔가 나쁘지 않아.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어.
That's okay, but know that you'll have to edit it too. So you might want to start doing as much of the.
짧은 영화를 만드는 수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할지 고민 중이에요. 내 거 어디 갔지? 이거. 교실 안에 너무 시끄러워서 밖으로 나왔어요. 로제에 관해서 쓰려고요. 로제 영상을 만드는 거지. 로제 하루 이런 거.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게 성적에 엄청 반영되는 그런 게 아니고 마이너라서 막 엄청 열심히 공부해서 안 해도 됩니다. 나의 목표. 백 점은 아니어도 팔십 점까지만 맞자. 제 친구 중에 꿈이 감독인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했으면 되게 잘했을 텐데. 누가 패딩 입고 가라 했어.
나야 나.
졸라 무거워. 그리고 또 화나는 게 강리연이 조퇴를 했대요. 미친 거 아니야? 누군 조퇴 안 하고 싶어? 어? 내가 감기 훨씬 더 오래 걸렸었는데 고작 그 아픈 걸 맨날 조퇴를 했다고.
아우, 진짜 왼수, 왼수. 아프다고 전화 와서 또 데리러 왔습니다. 아, 진짜.
안녕.
진짜 엄마는 할 말이 없다. 주 삼 회 학교 가는 애가 어딨어?
아니, 배가 아픈 걸 어떡해. 그럼 병원에 데려다 주든가.
로제야, 이게 누구야? 언니지? 언니가 이 시간에 왜 왔을까? 와우, 방이 참 깨끗하시네요.
괜찮다.
이제 계획이 취침이세요? 그래요. 전기장판 뜨끈하게 틀어놓고 취침하세요.
얘도 들고 자야지.
그래, 배에다 대고 자. 설사했어? 하진 않았어?
응.
밥 먹어.
오케이. 너무 많나?
아니, 아니, 그 정도는 먹어야지. 뜨거우니까 엄청 호호해야 돼.
응.
엄마 생각을 좀 해봤는데 니 어제 먹은 티라미수가 문제인가 봐.
홀리 쉣.
티라미수 엄마가 네 먹을 때 오래됐는데 먹어도 되냐 그랬잖아.
응.
그게 문제인 것 같아. 탈난 것 같아.
언니 올 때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야 욕을 안 먹어?
그리고 왜 이렇게 내가 조퇴하는 거에 욕을 하는지 몰라.
너무 많이 하니까, 너무 자주 하니까.
질투야, 질투.
이제 더 이상은 조퇴는 그만해야지. 이러다 학년도 꿇겠어요. 먹어. 어, 왜 다시 나오지? 걔가?
너무 뜨거워.
후회하지. 한 입에 넣지 말고 조금씩 먹어. 로제. 아, 귀여워. 아고 귀여워.
이제 놀아야겠다.
히히히. 하지만 지금은 하교하는 중이니까 봐준다. 아, 십 년 늙은 것 같아.
그래도 이십 대네.
What time? Science time. Science를 할 거예요. 오늘 새로운 진도를 나갔는데 나쁘지 않아요. 전에 배우던 것보다 훨씬 쉬워. 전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저희는 이제 교과서 대용으로 쓰는 프린트 하나, 그리고 어 이제 노트 정리, 그리고 집에서 복습용으로 쓰는 노트 프린트 하나, 이렇게 나눠주시는데요. 그래서 지금은 집에서 푸는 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게임할래?
그래! 쟤 이거 먹을라 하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여기 누가 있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저길 건너야 되네? 음.
아유, 엄마 손은 약손.
나가줄래?
어? <laughs> 너무한데?
혼자 있고 싶어.
뭐라고? 미쳤다. 하루 종일 혼자 있어놓고.
나가줄래?
싫어.
나가.
찰싹 이 뭐지? 어머니께? 이 뭐지? 무례한 발? <laughs> 밥 되면 부를게.
요! 불닭볶음면!
유은이는 오늘 저녁 때 죽 먹어야 돼. 배 계속 아프대.
그걸 좋다.
아이, 예쁘게 말 안 하고.
고기 조금 구워줄까?
그래. 로제 준 다음에 고기.
로제.
그런, 그런 소문 들었거든.
항정살 먹고 싶은 맘마가 어딨나?
강아지!
어, 로제야, 고기 먹고 싶은 맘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고기 꺼내면은 달라져. 치즈 엄청 많이 나올 거야.
고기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 고기 먹을 거야. 고기 좋아해. 맘마 먹을까? 아주 그냥 심혈을 기울여서 끓이는구만.
오늘만큼은 내가 요리사.
요리사.
흑백 요리사.
로제는 조금 뜨거워서 식혀야 돼. 로제 맘마. 맛있나요?
네, 어머니.
유은이 배 괜찮아?
내가 요리사가 맞는 것 같아.
아, 흑백 요리사 틀어놓고 그런 말 하지 마.
어?
부끄럽지도 않아?
알겠어. 그러니까 요리만 잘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생각도.
응, 아이디어까지 진짜 좋아야 돼.
제가 사실 어제 저번에 찍은 증명사진을 받았거든요. 근데 깜빡하고 오늘 가져왔어요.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아니, <laughs> 배경 무슨 일이야. 이거 뭐 어디는 파란색이고 어디는 풀숲에 있고요. 어디는 무슨 은행나무 앞에 있고 모나리자처럼 생기기도 했어요. 사진을 어떻게 찍었냐면 여기 보세요. 찰칵. 자, 다음 사람 이렇게였어요. 근데 딴 애들은 다 잘 나왔겠지? <laughs> 야, 너는 쓰레기통 행이야. 바이. 증사 소개는 끝났고 이제 문과학을 풀어볼 거예요. 요 필름 보이시죠? 이게 제가 필름 photography 수업에서 찍은 사진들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흑백 사진이라서 이렇게 보입니다. 버섯을 찍은 거예요, 저 가운데 건. 그 다음 요거는 학교 안에서 찍은 거. 자판기 이런 거 있습니다. 이렇게 까맣게 된 부분은 망한 거예요. <laughs> 색깔을 못 잡은 거야, 내가. 수업도 굉장히 재밌어요. 선생님이 제가 작년에 미술을 가르쳐 주신 쌤이거든요. 되게 좋으셔서 짱. 바이. 이제 한국도 날씨가 점차 추워질 텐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저처럼 걸리지 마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전 자러 갈게요.